뚜바 거기까지밖에 모르시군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기타 연주도 들려줄 거고 노래도 불러줄 거고 얼마나 이쁘게 준비했는지 모릅니다. 이 노래 아시는 분들은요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고의 무대는요 우리 친구들이 최고의 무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앉아 계시는 가족 여러분들도 최고의 관객이 돼주셔야 돼요. 최고의 관객은 그 무대를 즐기시는 거죠. 노래도 따라 불러주시고 박수 그냥 치지 마시고 왼쪽 오른쪽 같이 리듬 맞춰서 함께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늘반 전체 친구들이 수상한 그녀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네, 보세요. 기타까지 메고 나왔어요. 우리 엄마 아빠야 우리 가족들에게 기타 연주 실력 한번 뽐내보려고. 자, 우리 친구들 목소리 한번 들을게요. 그래, 엄, 그래 왔다. 엄마 아빠 왔다. 걱정하지 마라. 동네방네 엄마 아빠 왔다고 막 자랑하고 있습니다. 손 흔들지 마세요, 부모님. 아, 우리 친구들이 집중할 수 있을 때까지만 조금만 준비를 해주시고 엄마 안전선을 지켜주고. <laughs> 자, 우리 남자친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목소리 한번 듣자. 우리 친구들, 남자친구들 씩씩하게 대답해야지. 우리 친구들, 에이, 목소리 작다. 우리 친구들, 야, 잘할 수 있지? 나는 너희들만 믿는다. 엄마 아빠 노래 따라 불러줄 거야. 우리 친구들도 노래 따라 부르면서 함께하지, 알았지? 나는 잘할 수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이야, 자신감 얼마나 넘칩니까? 손 내리고. 나는 엄마 아빠가 박수 많이 쳤으면 좋겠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럴 때 박수 한번 보내주시는 거예요. 손 내리고. 잘했어, 잘했어. 손 내리세요. 우리 엄마 우리 아빠는 맨날 부부싸움해요. 손 들어보세요. 아, 잠깐만. 아, 미안하다. 내가 괜한 걸 했구나. 부모님 항상 우리 친구들 지켜봅니다. 항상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엄마 아빠가 노래도 따라 불러주고 함께해 준대요. 우리 친구들도 신나게 한번 해보자. 자, 우리 친구들 함께하는 수상한 그녀 지금부터 출발! 엄마 아빠 박수 준비하시고요. 빠른 박수 갑니다.
나성에 편지를 띄우세요.
크게 두비두바 두비두바
사랑의 이야기 담뿍 담은 편지.
두비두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가면 두비두바 다같이
하얀 구름지 마음이 밝은지
밝은지 크게 박수 쳐주실래요?
즐거운 날도 외로운 날도 생각해주세요. 나와 둘이서 지난 날들을 잊지 말아줘요. 나성에 가면 편지를 주세요. 두비두바 두비두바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안녕 안녕 내 사랑.
오늘 기분 좋으신 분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꽃모자를 쓰고 사진을 찍어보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예쁜 차를 타고 행복을 찾아요.
당신과 함께 있다 하면은 얼마나 좋을까. 어울릴 거야. 어디를 가도 반짝거릴 텐데. 당신을 사랑합니다. 엄마 안녕. 뚜루뚜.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안녕 안녕 내 사랑. 안녕 안녕 내 사랑. 안녕 안녕 내 사랑.
우! 박수 박수 박수! <laughs> 부모님, 이번에는 양손 엄지 손가락입니다. 최고다. 시작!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차렷! 엄마 아빠 바라보고 배꼽손 인사! 감사합니다. 들어가자 우리 친구들. 네. 어, 아직까지 어리게만 느껴졌던 친구들이 벌써 이렇게 커서 멋지게 율동까지 하네요. 네. 분이 지금까지 쭉 지켜보셨는데요. 어느 반이 제일 잘했습니까? 어느 반이 최고예요? 무슨 반? 죄송한데 다 잘하고 있거든요. 편을 나누세요. 다.